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참 사도와 자유인이라는 제목으로 사도의 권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바울은 복음을 전해도 자랑이 아니라고 했을까요? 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자 바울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생겨났어요. 그들에게 바울은 사도로서 주 안에서 행한 자신의 일이 고린도 교회임을 말합니다. 내가 비록 약하고 심히 떨어도 주 안에서 내 고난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여서 한 사람을 살리면 주께서 나를 사도처럼 높여주시는 겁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어렵게 된 과정, 가정을 추스르게 하는 사람은 이 바울처럼 내가 정말 주님 안에서 복음을 전했다면 남들의 비판과 모함을 뛰어넘을 정도의 자유는 있는 것이죠. 주 안에서 복음의 씨앗을 심고 영혼의 양떼를 기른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사명을 위해 필요한 권리와 자유도 얻게 하십니다. 주 안에서 고린도 성도들을 낳고 공동체를 세운 바울은 사도로서 마땅히 고린도 교회에게 권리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이 권리를 쓰지 않고 참았다는 것이죠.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그러니까 왜 권리를 쓰지 않고 참은 거죠? 자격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에 아무런 장애가 없게 하려고 권리를 쓰지 않은 거죠. 복음을 전하고자 합당한 권리를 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고자 그 권리를 유보하고 포기하고 모든 오해와 비판을 견디는 것은 더 고귀한 섬김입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내가 범사에 수고하고 인내해야 한 수고도 필요한 것이죠. 바울은 복음을 열심히, 열심히 전했지만 그것이 자랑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마땅한 것이었다 생각했기 때문이죠. 십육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겁니다. 복음을 전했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전한 후에는 내 이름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자랑할 일인 것이죠. 적용 질문입니다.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도록 유보해야 할 나의 정당한 권리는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했다고 자랑합니까? 아니면 당연한 일로 여깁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자랑하지 마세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에게 당연한 일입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이 주님께 책망을 받을 일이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자랑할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복음에 방해가 된다면 그에게 당연한 권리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자랑하려면 바울보다 자랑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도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칭찬받으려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칭찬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자랑하지 않는 것이 나의 자랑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랑이 되게 하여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